입찰 참가 자격 등록 신청 관련 교육 동영상입니다.
먼저 개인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합니다. 메인 화면에서 이용자 등록 버튼 클릭. 업체 탭 선택 후 조달업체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입찰 참가 자격 등록 신청 전 필수 이용 약관에 동의한 후 계속 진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본정보 탭에서 조달업체 기본정보를 입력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10자리 숫자를 입력한 후 중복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 나라장터에 등록된 사업자 등록번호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주소 검색 팝업창에서 시도, 시군구, 도로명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주소를 선택합니다. 그 외 전화번호, 본점 소재지 등기일 등을 입력합니다. 법인 기업의 경우 법인등록번호 13자리 숫자를 입력한 후 법인등록번호 중복조회 팝업을 호출합니다. 대표자 정보 탭을 선택합니다. 행추가 버튼을 클릭한 뒤 대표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대표자가 내국인인 경우 주민등록번호 입력 후 실명인증 버튼을 클릭하여 실명인증을 진행합니다. 외국인 대표자인 경우 외국인 여부를 체크하면 실명인증 과정이 생략됩니다. 다음은 공급물품 탭을 선택합니다. 행추가 버튼 클릭하여 세부품명 찾기 팝업을 호출하여 세부품명, 세부품명 번호를 입력 후 세부품명을 검색합니다. 다음은 공장정보입니다. 등록할 공장정보가 있을 경우 공장정보 탭을 선택합니다. 행추가 버튼을 클릭한 뒤 공장정보를 입력합니다. 임대 여부가 임대인 경우 공장임대 기간을 필수로 입력해야 합니다.
주소 검색을 한 후.
검색된 주소를 선택합니다. 공장관리번호 등 공장정보를 추가로 입력합니다. 다음은 제조물품입니다. 등록할 제조물품이 있을 경우 제조물품 탭을 선택한 후 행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품명 찾기 팝업을 호출합니다. 세부품명을 검색 후 세부품명 번호를 클릭하여 추가합니다. 제조증명 서류를 선택하고 유효기간 등을 입력합니다.
제조공장을 선택하기 위해서 아래쪽에 있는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한 내용을 저장합니다. 제조물품 목록의 제조공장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제조공장 선택 팝업이 열립니다. 제조공장을 체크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협업 정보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제조물품의 제조증명서류가 협업 승인으로 등록되어 있어야 등록이 가능합니다. 제조물품 탭에서 행추가 버튼 클릭하면 세부 품명 찾기 팝업을 호출하여 세부 품명을 검색 후 선택합니다. 제조증명서류를 협업 승인으로 선택하고 유효기간 등을 입력합니다. 협업정보 탭을 선택합니다. 행추가 버튼 클릭하면 세부 품명 찾기 팝업이 열립니다. 제조물품에서 추가한 협업 승인 세부 품명을 검색 후 추가합니다. 협업사업 등록번호를 검색합니다. 생산하는 공장의 업체를 검색 후 추가합니다. 공장 주소 등을 입력합니다. 공사, 용역, 기타 업종 탭을 선택합니다. 업종을 검색 후 업종명을 선택합니다. 등록번호를 검색합니다. 인, 허가 등록 증상의 지역을 선택 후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등록합니다. 등록일, 대표업 종여부 등을 입력합니다. 등록할 주력 분야가 있을 경우 공사, 전문업종 주력 분야 탭을 선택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주력 분야를 검색한 후 주력 분야를 선택합니다.
합니다.
신청자 본인이 입찰 대리인이면 입찰 대리인 탭을 선택합니다. 신청자 본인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입찰 대리인 정보 동의 팝업이 열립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제공 약관에 동의한 경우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를 선택합니다. 민간인증서 간편인증 팝업 화면 입찰 대리인 정보에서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후 간편인증을 진행합니다.
자격 구분을 선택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입찰 대리인이 추가됩니다. 등록할 지사가 있을 경우 지사정보 탭을 선택합니다. 행추가 버튼을 클릭한 뒤 지사 정보를 입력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10자리를 입력한 후 중복 확인합니다. 이미 나라장터에 등록된 사업자 등록번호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사 대표자가 내국인인 경우 주민등록번호 입력 후 실명인증 버튼을 클릭하여 실명인증을 진행합니다. 외국인 대표자인 경우 외국인 여부를 체크하면 실명인증 과정이 생략됩니다. 마지막으로 접수 관련 정보 탭을 선택합니다. 등록기관 검색창을 오픈합니다. 신청 관할 구역의 지청을 선택한 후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동의서 및 청렴계약서의 내용을 읽고 동의한 후 송신 처리합니다. 등록 신청에 송신을 진행하면 인증서 선택창 팝업이 열립니다. 인증서에 등록된 사업자 등록번호와 입력한 사업자 등록번호가 일치해야만 송신이 완료됩니다.
출력 버튼을 클릭.
클릭하여 증빙서류 제출을 위한 안내문을 출력합니다. 상단 이용자 관리 메뉴바에서 조달업체 등록 중에 등록 신청 정보조회 및 신청 취소 온라인 서류 제출 메뉴로 이동합니다. 신청일자를 클릭하여 온라인 서류 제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파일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첨부할 문서 파일을 추가합니다. 제출 첨부 문서는 사실 확인에 체크하고 첨부 문서 제출 버튼을 클릭하여 문서를 제출합니다.